네, ABC가 모두 양수일 때요. 주어진 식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여러분 양수라는 조건이 있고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니까 여러분 산술기하가 떠올라야 되겠죠. 자, 우리 산술기하가 뭡니까? A도 양수요. 자, B도 양수일 때 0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때 A 플러스 B는요. 크거나 같다. 2루트 AB. 이게 산술기하지 않습니까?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A 더하기 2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어요. 자, 그때 자, A 더하기 2 자, 그리고 더하기, 자, A 더하기 2분의 뭐 9가 있다 칩시다. 자, 요 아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했다라고 쳐봐봐. 그럼 둘 다 양수니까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죠. 얘가 양수니까. 자, 그러면 이제 산술기하를 쓸 수 있어요. 그럼 2루트, 자, 둘이 곱해주시면, 자, A 플러스 2 곱하기 A 플러스 2분의 9가 되어서, 이런 보이십니까? 이렇게 다항식이 통째로 약분되는 거 보이세요? 자, 그래서 우리는 최소값 2 곱하기 3, 자, 최소값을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럼 주어진 식을 보니까, 자, 지금 보세요. 여기에 분모에 a 더하기 2가 있으면 이 바깥에도 a 더하기 2가 있어야지 산술기하를 쓸 때 이렇게 약분이 되거든요. 여기 분모에 3a 더하기 2b가 있고 여기 분모에 3b 더하기 5c가 있으니까 자, 여기에 뭐가 있으면 될까요? 3a 더하기 2b가 있으면 좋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b 더하기 5c가 있으면 좋겠죠. 이렇게. 왜? 자, 우리 요 분모하고 똑같은 게 옆에 다항식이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요 식을 살짝 변형을 해줄 건데, 요 B가 지금 양쪽으로 나뉘어졌죠. A한테도 가야 되고, 자, C한테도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얘는 분모가 4고 얘는 분모가 2니까 얘를 4로 한번 통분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4분의 얼마 됩니까? 8b가 되잖아. 그럼 4분의 8b를 자, 나눠주는 겁니다. 이 4분의 8b라는 것은 그죠? 예, 4분의 b가 8개 있다는 소리니까. 자, 그런데 자, 3a하고 2b가 필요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 4분의 2b를 얘한테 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요 아이한테 자, 4분의 2b를 줄 거고, 그럼 나머지가 뭡니까? 4분의 6b죠. 자, 그럼 약분하면 얼마예요? 2분의 3c가 되죠. 자, 요 아이한테는 뭐가 필요하냐? 자, 5c가 있고요. 이 3b가 필요하거든. 여기 b죠. 여기 3b 보이시죠? 3b입니다. 3b. 자, 그렇게 해서 요 3b 이렇게 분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2b를 자, 4로 통분해서 이 적절하게 이 식을 잘 보고 분배를 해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중괄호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짝을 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짝을 지으세요. 자, 그러면 자, 4분의 통분할게요. 자, 3a 더하기 2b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2로 통분해야 되겠죠? 그러면 3b 더하기 5c 이렇게 되거든. 굳이 중괄호 안 해도 되겠다. 그죠? 소괄호 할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가운데 b를 분배를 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 3a 더하기 2b분의 1이고요. 자, 여기는 이제 5b, 3b.
자, 더하기 자, 5c분의 1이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분배만 해주면 끝나거든. 자, 요렇게 분배하면 자, 없어지고 4분의 1이 남죠. 자, 더하기. 자, 또 요렇게 분배해 주시면 자, 4에 자, 3b 더하기 5c 분의 3a 더하기 2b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분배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자, 요렇게 분배합니다. 자, 그러면 2에 3a 더하기 2b 분의 3b 더하기 5c 되고요. 자, 요렇게 분배하면 이렇게 약분이 돼서 자, 2분의 1만 남죠. 자, 그럼 여러분 보시면 자, 얘하고 얘를 비교해 볼까요? 자, 요렇게 식이 자, 여러분 보십니까? 요렇게 식하고 자, 요렇게 식을 한번 보세요. 서로 무슨 관계죠? 역수 관계인 거 아시겠죠? 자, 요렇게 두 개를 가지고 우리는 산수기하를 쓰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크거나 같다. 자, 누구를 가지고 산수기하를 쓰겠다고요? 자, 요 아이 하고요. 자, 요 아이를 가지고 산수기하를 쓸 겁니다. 자, 둘 다 양수거든요. ABC가 양수기 때문에 자, 얘네들 다 양수입니다. 그래서 이 둘을 가지고 산수기하를 쓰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크거나 같다. 2루트, 2루트 곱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 약분되고 약분되고 남는 것은 8분의 1이 남죠. 약분돼서 8분의 1이 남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4분의 1하고 2분의 1은 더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이거는 이제 계산하면 2루트 2분의 1이지 않습니까? 2 약분되면 루트 2분의 1이고요. 자, 뒤에는 통분해 주시면 4분의 3이 되겠죠. 자, 유리할게요. 자, 2분의 루트 2 더하기 4분의 3. 자, 주어진 이 식은요, 이 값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요게 최소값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정답 찾았을까요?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